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 매일 성경 아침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부터는요, 아가서 함께 읽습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 말씀. 제가 성경책 구약성경 구백육십일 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육십일 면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칠 절까지 말씀, 예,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네가 햇빛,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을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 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어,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향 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찻집에, 어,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덮고 사과로 나를 서원하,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 흔들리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이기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온전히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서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축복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사랑을 깨우지 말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어, 아가서를 읽기 시작했는데요. 아가서는 어, 전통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즉 예수님과 교회 간의 사랑을 상징하는 것으로 어, 해석을 했지만 사실은 일 차적으로는 아주 쉽게 얘기하면 남녀 간의 사랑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과 또 술람미 여인, 어, 두의 이제 이하 술람미라는 이제 실제 인물을 가리키기보다는 어떤 이상화된 연인을 어, 사랑화해서 솔로몬이 이렇게 시를 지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어지고요. 즉 사랑에 빠진 이들에게 연인, 신랑 신부는 모두 솔로몬이고 술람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사랑의 성장과 결실 그리고 성숙을 순차적으로 보여주는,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구분돼서 말씀드리면 일 장 일 절부터 삼 장 오 장까지는 어, 사랑의 시작, 그리고, 그리고 결실, 결혼하는 부분은 삼 장 육 장 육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그리고 성숙은 오 장 이 절부터 팔 장 십사 장 사 절까지 이렇게 어, 점점 발전해 나아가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시작부터 솔로몬을 향한 술람미의 열망이 아주 강렬하게 표현이 됩니다. 어, 솔로몬에게 매료된 술람미는 포도원에서 일하느라 검은 장막처럼 그을렸지만 그에게만은 왕국의 휘장처럼 매력적일 것이라고 그렇게 자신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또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처럼 가장 돋보이는 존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 있는데요. 그들은 양치는 곳, 연회장, 푸른 숲을 배경으로 어, 사랑의 노래를 주고받는 그런 형식이 나옵니다.
또 술람미는 감당할 수 없는 사랑 때문에 또 병이 났는데요. 솔로몬의 입맞춤과 포옹을 열망하지만 적절한 때에 서로 적절한 대상이 되기 전에는 사랑을 흔들어서 깨우지 말라라고 자신과 다른, 다른 처녀들에게 그렇게 호소하면서 오늘 말씀이 어, 마쳐집니다. 어, 사랑과 결혼, 어, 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주 고귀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어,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고 또한 이는 지혜서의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부 일처제의 울타리 안에서만 성은 그리고 아주 성스럽게 그렇게 작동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성윤리가 무너진 이 세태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고 또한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는 굉장히 중요한 또 메시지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이것을 또 교회와 성, 어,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로도 풀어서 해석한다면, 소위, 어, 교회와 여러분 만약에 연인 사이라고 만약에 교회와 예수님의 관계를 대해 이야기한다면 이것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죠. 교회가 무조건 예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만 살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요, 표현해야 돼요. 표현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죠? 요즘에 옛날이야 우리 아버님들이 사랑하라고 뭐 얘기하고 뭐 어쩌고 막 이러는데 뭔 그런 얘기를 말 안 해도 안다고. 아니요, 말 안 하면 모릅니다. 표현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대조적으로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가 있다면 우리는 무조건 예수님의 사랑만 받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그리고 우리 믿는 성도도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그 사랑은 어떻게 표현될까요? 저는 그것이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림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에 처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온전히 예배드리고 있는지, 정말 마음을 들여 온전히 예배드리고 있는지를 잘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사랑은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표현하는 것으로 상호작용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것은 하나님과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 물론 하나님이 먼저 엄청난 사랑으로 사랑하셨습니다. 내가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을 예배로 표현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자녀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사랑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회의 성적 타락이 교회 안으로까지 밀려들지 않게 교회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또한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그 사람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예배로 표현하는 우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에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